안녕, 오늘은 할로윈 파티 해볼 거예요. 저의 모습 마녀고요. 오늘은 애들한테 줄 할로윈 모습을 보여드릴, 아, 모습, 하, 뭐지? 부품을 보여드릴 거예요. 첫 번째, 이 은박지 안에 사탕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는 이 탄까지 있습니다. 이렇게 다 많이 준비했고요. 총 열한 개예요. 이건 열한 개고요. 그 다음 이거 랜덤 맛의 젤리빈, 또 이거 이 딸기 마카로 푸딩 두 개, 이건 사과맛, 이거 오렌지 맛, 사탕 두 개, 이거는 초코, 이거는 라임 레몬 두 개 있고요.
라임이나.
초콜릿, 초콜릿, 이것도 이거 엠엠
응.
하고 마지막으로 해리포터 같은 젤리
소원이. 소원이 열 시에 왔어. 열 시 정각에 왔어.
네 개 있었습니다.
야, 야.
그리고 주머니가 있었습니다. 주머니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젤리 수아 네 개, 사탕, 푸딩
왜 끊어?
하고 또 초콜릿, 카라멜 하고 젤리빈, 마지막으로 초콜릿
너가 끊으라며. 어? 어? 응.
할로윈 옷 입고 왔어?
열한 개입니다.
할로윈.
할로윈 옷 입고 왔냐고?
응.
진짜?
응.
입고 왔어?
응.
알았어. 그럼 나도 가져갈게, 할로윈.
자, 그리고 이 탄에서는 할로윈 파티면 노는 거를 찍어볼게요.
응.
그러면 안녕.